생일
개미? 어디?
여기.
어디? 개미가 엄청 많네.
엄마 가자. 엄마.
응, 가자. 안녕하세요 해야지, 지안아. 안녕하세요 해봐. 자, 배꼽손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하네. 아따고. 아차, 됐다.
엄마, 엄마 이거 뭐야?
응? 자, 산딸기 먹어봐. <laughs> 샤? 지안이 또 줄까?
응.
응. 네? 저기 또 있다.
엄마 맛있어요.
어? 기... 어, 맛있어요. 오.
음.
지안이 여기 오, 오면 안 돼. 따가워요. 아우, 아우.
음.
엄마가 먹는다.
안 돼.
으, 으. 지안아, 엄마한테 잉크 해줘. 아이고 잘하네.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잘하네. 자, 잡아요, 잡아요. 옳지. 자, 손. 자, 옳지. 발, 발, 옳지.
엄마, 엄마,
어, 뭐야, 지안이 봐.
또, 옳지. 또, 또, 발, 옳지.
지안이.
또, 옳지. 또, 아, 옳지.
돌아가봐.
또,
돌아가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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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또 올라가.
어, 수아 조금 기다려, 이리야.
옳지, 옳지. 어떻게? 이제 지안이 이제 내려와.
언니가 일어나야겠는데요? 언니, 언니 일어나야겠는데.
이제 내려와. 이제 내려. 아, 와, 와.
자, 올라가.
<laughs> 내가 무겁다, 내가. 올라가 봐. 이제. 수아 팔을 움직여야지.
오.
아, 돌.
엄마 잡아.
뭘 잡아줄까?
여기.
물고기 한 마리 잡았으면 좋겠다.
야.
음.
보여주고 싶은데.
근데 여기 낮은 데는 없잖아.
이야.
네.
이, 이거 먹어?
어디 갈라고?
깊은 데 가라고.
여기 깊어, 지안아.
지안아, 거기 들어가면은 빠져, 빠져.
여긴 깊은 데야. 여긴 깊은 데야, 지안아.
여기. 여기?
응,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어, 지안 여기 다슬기인가? 어, 아니다. 어머, 어머. 아, 아, 어, 아, 아, 돌에 미끄러졌어. 아,
괜찮아요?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엉덩이 반은 빠졌어.
지안이 다 돌아보고 왔어? 탐색 다 했어?
지안이 잡았어? 이거 뭐야?
응.
음, 다슬기야? 우와! 아! 야, 엄마가 깊은 곳에서 잡았는데.
응.
주워 담아요. 여기다 담아요. 그렇지. 여기 있네, 여기. 자, 여기다 담아.
또또, 또또, 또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와, 되게 많다. 맞아요. 맞아요.
엄마.
맞아요. 맞아요.
와, 잡았다!
잡았어! 놓치지 말자, 얘들아.
엄마 되게 짠, 짠.
괜찮아.
누구예요?
와, 물고기.
응, 이모가 잡았지?
와, 이모가 물고기 잡았어, 지안아. 우와.
짱이지, 이모.
우와, 물고기 잡았어.
얘네가 조금 잡기 쉬워요.
어, 그러게 가만히 있네.
아니, 아, 아까도 얘, 이거 잡아주려고.
엄마 이거 봐요.
어, 뭐 있어요, 거기?
누구예요?
물고기요. 물고기, 오, 물고기 지켜줘요.
자, 머리 이쪽으로, 머리, 머리, 머리 이쪽으로, 손님, 머리 이쪽으로 돌리세요. 자, 이렇게, 으이짜, 자, 그렇지.
어머.
자, 머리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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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보고, 그렇지. 이렇게 보고, 그렇지. 자, 해요. 많이 세요. 좋지, 그지? 안마 받으니까 기분 좋지.